예, 안녕하십니까. BDJ 피싱클럽 허브입니다. 예, 허브가 오랜만에 영상을 담는데요. 벌써 2001년 쭈구앞 시즌이 시작이 된 지가 벌써 한 달이 다 돼갑니다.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조사님들이 여러 군데서 낚시를 하시는데 또 지금 또 막 입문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어떤 채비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카페 이런 데 봐도 입문하시면서 채비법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주 간단하면서 꼭 알아야 되는 채비법 그리고 간단한 매듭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먼저 봉돌, 에기, 도래가 있는데요. 일단 한번 보세요. 자, 도래 이 채비는 그냥 제일 기본이 되는 채비라 꼭 이 채비는 하시는 거는 간단하니까 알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먼저 여기 보시면 도래, 핀도래죠. 핀도래에다가 합사나 합사를 많이 쓰시겠지만 합사는 085나 1호 이렇게 쓰시니까 그 점은 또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. 여기 도래에다가 핀도래에다가 이렇게 그냥 한 번만 통과를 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얘를 조금 길게 잡아 빼신 다음에 간단하게 여기다 손가락을 여기다 집어넣으시고 하나 여기다 넣고 하나 둘 셋, 세 번만 돌려주신 다음에 여기 빼놓으셨던 줄 있잖아요. 얘를 여기다 한 번만 딱 통과시켜 주시고 얘를 이렇게 쭉 잡아 빼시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완성됩니다. 그래서 한번 당겨 주신 다음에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여기를 커트를 해 주신 다음에 이 정도 커트 해 주신 다음에 봉돌을 다시고 그다음에 에기를 여기다가 걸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이 채비가 뭐냐? 이 채비가 많은 분들이 쭈꾸미 갑오징어 때 기본으로 쓰시는 직결채비입니다. 직결채비. 아주 간단하면서 많은 분들이 쓰시는 거예요. 뭐 프리 리그 채비, 뭐 버림봉돌 채비, 뭐 여러가지 채비들이, 가지채비, 뭐 유동채비 많이 있는데요. 이 채비는 쭈꾸미랑 갑오징어에서 제일 제일 많은 조사님들이 사용하고 기본이 되는 채비니까 요것만 알고 계시면 어디 가서든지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도 다 입문을 하셔서 충분히 쭈꾸미나 갑오징어를 낚을 수 있는 채비입니다. 그리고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또 채비 매듭을 하는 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. 이 매듭법이라는 거는 이 조사님들이 이제 낚시하다 보면 익숙한 매듭법이 생겨요. 본인한테 제일 제일 익숙한 매듭법이 생기는데, 그거를 사용하시면 돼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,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뭐 엄청난 힘을 쓰는 녀석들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의 채비 매듭법으로도 충분히 낚시가 가능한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 핀돌에다가 그냥 원줄을 이렇게 통과만 시켜주시고 좀 길게 빼시고 여기 빠지는 곳에다가 손을 넣으셔서 그냥 하나, 둘, 셋, 요 정도만 돌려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빼놓은 거를 여기다가 그냥 통과만 시켜주시면 되고요. 쭉 잡아 당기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완성이 되죠. 네, 완성이 되죠. 그리고 여기 컷 하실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 짧게 짧게 컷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커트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봉돌, 그 다음에 에기, 그래서 클립을 채워주시면 많은 조사님들이 제일 많이 쓰는 직결채비가 되니까 이 채비로 처음 입문하신 분들 요 채비로 쭈갑 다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. 요 채비 하나만큼은 꼭 알고 가시고요. 제 영상 후반에 양쪽에다가 다른 채비법 올려둘 테니까요. 요 채비가 익숙해지면 그 다른 채비법들도 한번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채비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또 찾아보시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. 출조 가기 전에 한번 보시고 가시고요. 또 출조하시기 전에 또 방안, 아침에 되게 추우니까 방안에도 신경 쓰시고 또 낚시 가시면 즐겁게 손맛 보시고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BDJ 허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